안녕하세요. 네, 라플라스 파트너스의 한인수입니다. 오늘은 우리 아보메드의 박교진 대표님을 모시고 재미난 얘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대표님께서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도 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과 만나뵌 지도 벌써 꽤 됐는데요. 근데 대표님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궁금한 점도 많고 사실 일 때문에 여쭤보지 못한 것들도 있어서 오늘 과감하게 질문 리스트를 잔뜩 가져왔는데 재밌게 대답해 주시라고 믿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워밍업으로 일단은 우리 아보메드의 창업 계기 이런 거 많은 분들이 물어보셨잖아요. 근데 오늘 우리 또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한테 창업 계기 혹은 배경 그 이야기 좀 들려주세요.
네. 저는 미국에서 1998년도에 미국에 가서 2022년에 한국에 올 때까지 한 24년 동안 미국에서 살면서 공부하고 또 사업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바이오 쪽의 컨설팅 업무를 18년 동안 했고요. 그런 과정에서 신약 개발을 하는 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그 신약 개발에 대한 성과가 미국에서 굉장히 상상하지 못할 정도의 큰 금액으로 보상을 받는 것을 보고 제가 18년 동안의 그런 컨설팅 업무를 통해서 알게 된 네트워크를 가지고 제가 직접 신약을 개발해서 미국 시장에서 꼭 팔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제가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약 개발 라이선스가 소위 우리 말하는 그 국내 대표님만큼 그런 많은 경험과 실질적으로 소위 실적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지 않다고 알고 있는데요. 살짝 자랑 한 가지 해주실 것 있으실까요? 기술 이전 중에서.
네. 제가 2004년도에 미국에서 메드CI라고, MEDCI라고 지금도 있습니다만, 컨설팅 회사를 공동 창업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미국에서 같이 공부한 미국 친구 또 일본 친구 이렇게 세 사람이서 licensing deal 사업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한 18년 동안 한 30여 건 정도의 licensing deal을 제가 중간에 컨설팅을 했고요. 대표적으로는 또 한국 회사 중에 지금 리가캠 바이오죠. 예전에 레고캠 바이오, 예, 레고캠 바이오의 컨설팅 일을 하면서 레고캠 바이오 다케다 딜을 중개했고, 그것 이외에도 저희가 미국과 유럽, 주로 일본, 한국 이렇게 cross border 형태로 B2B로 회사와 회사 사이의 license deal을 한 18년 동안 한 30여 건 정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동안 여러 가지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그런 딜을 통해서 이제 제가 그래도 BD 쪽에서는 이제 많은 경험을 쌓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금액으로 추산하기에는 쉽지 않으시겠지만 대략 합쳐보면 어느 정도 딜 사이즈를 다 누적하면 거래하신 것 같으세요?
치면 한 토탈 뭐 딜 사이즈는 최소한 한 3 billion 정도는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원화로 하면 한 4조 원 정도 되겠죠. 예, 4조 원 정도의 이상의 딜 가치는 될 것 같습니다.
창업을 하시고 회사를 이제 운영하시면서 제가 느끼기에는 아보메드만의 고유한 문화가 있는 걸 느끼는데, 대표님께서 꼽을 수 있는 아보메드의 고유한 기업 문화 그런 게 있다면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기업 문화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문화라는 것이 우리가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그 구성원들이 그 문화에 어떠한 특정한 문화에 따라서 그 회사의 조직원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그런 그 원리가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 회사는 간단하게 말해서 그 grit 정신과 humble입니다. 그래서 grit과 humble인데, grit은 아시다시피 Grit이란 책에서 보면 그게 이제 사람의 성공을 결정하는 것은 사실은 재능보다는 노력의 결과다. 그래서 제가 정의하는 그 grit은 그 포기하지 않는 그 마음입니다. 그래서 끈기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집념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제가 2004년에 처음에 그 메드CI라고 하는 그 컨설팅 회사를 차렸을 때, 그때 저희 구성원은 저와 또 미국 의사 한 명, 또 일본의 약사 한 명이었지만 사실 저희가 제약회사의 네트워크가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2004년도에 저희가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콜드 콜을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그 우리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신약 회사들을 놓고 그냥 무작정 전화를 다 했습니다. 저희 세 명이서. 그래서 100여 군데 이상의 회사에 전화를 하면서 대부분 거절을 당하고 심지어 그 BD 책임자로 연결도 안 됐었는데 100번 이상의 노력을 하다가 마침내 한 군데 회사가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2004년도에 antibody 항암제 쪽에 항체를 임상 이상이 있던 회사인데요. 그 회사하고 우여곡절 끝에 컨설팅 계약을 체결하고 그리고 그 약을 저희가 일본의 다이치 산교라고 하는 데하고 딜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계약금만 한 200억을 받았으니까요. 예, 뭐 저는 재능도 중요하고 그 사람의 백그라운드도 중요하고 그 사람의 실력도 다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성공을 결정하는 것은 grit 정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직원들에게도 또 우리 직원들이 또 대부분 뭐 석사나 박사가 많지 않습니까? 하지만 grit 정신이 결국 가장 중요하다. 이것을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거고요. 인사평가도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이제 humble이라고 하는 게 또 밸런스 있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그 책을 읽는 변호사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책 제목이 책 이름.
예, 책을 읽는, 아니, 운을 읽는 변호사. 아, 요거 좀 수정해 주십시오.
아, 네.
운을 읽는 변호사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게 그 일본의 변호사가 은퇴하고 난 뒤에 쓴 책인데요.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운이 있는 사람이 있고 또 운이 따르지 않는 사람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운칠기삼 이런 얘기를 하는데, 물론 운과 불운은 우리가 피할 수 없다고 생각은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수천 명의 의뢰인들을 만나면서 변호를 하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그런 곤경에 처해 있을 때 운이 따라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막 나타나서 그 운을 통해서 잘 어려운 일이 해결되는 경우를 또 봤고, 또 어떤 사람은 또 그런 곤경에 처했을 때 오히려 나쁜 말을 하는 사람이 나타나서 오히려 더 불운으로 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가 운과 불운을 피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운을 따르게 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정말 선하고 겸손한 태도를 가졌을 때 그 사람에게 결국 운이 따른다 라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책 이름을 다시 한 번만 알려주세요.
운을 읽는 변호사라고, 예, 그 일본 변호사가 쓴 책입니다.
아, 네.
그래서 꼭 그것 때문만은 아니지만 저희 회사의 구성원들이 저는 그 그릿 정신과 함께 험불한 마음을 가지길 원합니다. 그 다른 사람의 얘기에 귀를 기울이고 내 주장이 있지만 다른 사람의 주장에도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그런 문화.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문화가 저희 회사 인사평가의 50%는 성과고요. 나머지 50%는 이 그릿 정신과 humble 정신을 얼마큼 실행했는가, 사례로서, 네, 그것을 또 다른 50%의 저희 인사평가 항목으로 두고 있습니다.
제가 아보메드의 많은 분들을 다 만나뵌 건 아니지만 느낌이 옵니다. 네, 제가 한 세네 분 만나본 경험을 통해 보니까 이 두 가지가 그려지는데요. 네.
네, 저 스스로 이제 항상 그렇게 이제 되새기려고 노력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저도 지금 그릿이 필요하고 humble이 항상 필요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아보메드가 앞으로 계속 발전할 계획을 저도 여쭤보게 됐었는데, 조금 더 길게 한 5년을 생각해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5년 후의 비전? 어떤 것들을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저희는 신약 개발과 함께 또 complex generic이라고 하는 미국에서 매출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complex generic 비즈니스 모델을 준비한 지도 벌써 한 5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유는 저는 신약 개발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저희의 본업이고요. 그런데 지속적인 신약 개발을 하기 위해서는 또 지속적인 매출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5년 후에는 저희가 지금 complex generic이 내년부터 허가 신청에 들어갑니다. 미국에서. 그러면 내후년부터 매출이 발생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저희가 5년 후에는 최소한 1,000억 이상의 매출과 그와 동시에 그 신약 파이프라인을 주기적으로 licensing out 할 수 있는, 그래서 신약의 개발과 licensing out, 그 다음에 지속적인 cash flow가 있는 1,000억 이상의 매출을 가지고 1조 원 정도의 주가총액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벌써 가슴이 두근두근해집니다. 저도. 네, 꼭 이루실 거라고 믿습니다. 그 회사 비전 관련된 거 이외에도 이제 우리 아보메드는 biopharmaceutical 기술적인 분야에서도 굉장히 많은 이제 성과를 두고 계시기 때문에 몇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우리 그 소위 이제 혁신 신약 개발을 하게 되면 신속 허가 심사제도 이런 것들을 활용해야 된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거에 대해서 뭐 회사 이 제도에 대한 간략한 설명, 그리고 아보메드의 뭐 신약 개발이나 전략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걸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그 신약 프로그램은 다 희귀 난치 질환을 포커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알려진 그 희귀 질환만 해도 한 3,000개 정도의 질병이 있고요. 아직도 대다수가 치료제가 없습니다. 이유는 이제 시장이 작기 때문이겠죠. 환자 수가 작다 보니까 다국적 제약회사들이 그동안은 이제 큰 블록버스터 제품에 많이 포커스를 했는데요. 이제는 그 트렌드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희귀질환 쪽에도 여전히 많은 기회가 있고, 또 미국에는 굉장히 높은 약가를 주거든요. 그래서 뭐 매출 규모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수익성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는 FDA에서 또 이러한 희귀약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그 신속 허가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주인가요? 저희가 희귀질환 지정을 받았고요. FDA로부터. 그리고 저희가 그 희귀 그 질환에 대한 가속 그 심사를 받기 위해서는 희귀 질환이면서 unmet need가 있고, 그리고 critical한 disease여야 되고, 그런 몇 가지 조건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그 조건이 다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희가 그 신속 허가 제도에 그 채택이 되면 저희가 임상 1상 이후에 FDA하고 협의해서 신속 허가로 지정이 되면 임상 2상으로 조건부 허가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2상만으로도 허가를 받고 판매를 하면서 조건부로 임상 3상을 하는 겁니다. 예, 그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아까 말씀드렸던 critical disease여야 되고 unmet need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surrogate marker라 그래갖고요. 그러니까 이 약, 이것이 정말로 이 환자의 삶과 직결되는 그런 대리 지표가 있어야 됩니다. 명확히 그것을 특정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윌슨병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MELD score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조건이 다 맞았을 경우에는 신속 허가 대상이 되고요. 저희 회사 전략은 그런 희귀 질환을 포커스함으로 인해서 신속한 허가를 받는 것이고요. 그게 또 licensing deal에 있어서도 유리한 그런 위치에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모든 희귀질환이라고 해서 다 대상이 되는 건 아닌 거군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모든 희귀 질환은 이제 그 희귀의약품 지정이 되면요, 임상 비용에 대한 그 세금 감면 혜택이 있고요. 특허에 관계없이 미국에서는 7년 동안, 유럽에서는 10년 동안 독점권을 줍니다. 이제 그런 혜택은 있습니다만은 그거 외에도 세부적으로는 여러 가지 또 신속 허가 제도들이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 지난번에도 제가 여러 번 여쭤보긴 했지만 이렇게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했을 때 우리 소위 말하는 임상 1상, 2상 이렇게 진행되기 전 단계, 소위 비임상 단계에서도 기술 이전이 많이 된다고 말씀을 하셔서 우리가 흔히 임상 2상, 3상 이렇게 진도를 많이 나가야 기술 이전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알고 계신 분들한테 좀 다른 점 이런 걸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보통 많은 그 다국적 그 제약회사들이 in-licensing을 할 때 이제 기본적인 원칙은 최소한 임상 1상이 끝나거나 또는 2상 A, 또는 뭐 1상 B라고 표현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최소한 환자에 대한 그 POC 데이터, Proof of Concept 데이터가 나오는 걸 전제로 합니다. 그러니까 최소한 사람 인체에 적용했을 때의 안정성과 세이프티와 그 다음에 그 efficacy가 비록 그게 small population이라고 하더라도 증명이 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데 이제 예외는 있죠. 그 예외는 크게 봐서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이제 그 기술이 자기네들의 R&D 포커스에 맞는 경우, 그러니까 트렌디한 거죠, 좀. 그러니까 뭐 지금으로 말을 하자면은 지금 대표적으로 지금 antibody drug conjugate, 뭐 ADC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 트렌드의 하나라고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 좀 early stage에서도 딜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록 early stage이긴 하지만 굉장히 컨셉이 명확하고 차별화가 명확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early stage에서 in-licensing을 꺼리는 이유는 그 똑같은 질환에 또 비슷한 그 신약 후보 물질들이 많이 지금 전 세계에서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어느 게 더 좋은지 판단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만약에 그 경쟁자들 대비해서 명확하게 차별화가 되고, 그리고 비록 동물 실험 결과긴 하지만 확실한 효과와 그 다음에 부작용이 없다라는 걸 증명한 경우에는 비록 아직 임상 자료가 있진 않지만 다국적 회사에서 당연히 관심을 가지겠죠. 그래서 저희 그 ARBM 101은 그런 경우에 해당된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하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도 우리 complex generic 예, 말씀해 주셨는데 요것에 대해서 조금 더 그 시장 진출적인 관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소위 generic을 수출을 많이 하시려고 하셨던 제약회사들이 많지만 다들 어려움을 겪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약간 그런 것들과 차별해서 강점을 좀 아보메드만이 하실 수 있는 강점, 특히 complex generic에서 그걸 조금만 더 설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제가 미국에서 18년 동안 그 바이오 쪽의 컨설팅 업무를 하면서 물론 신약 쪽에 많은 네트워크 형성이 됐지만 또 전체적인 제약시장 또 generic 쪽에도 많은 네트워크를 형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알게 된 게 미국의 약가는 그 약가, drug price는 무조건 그 경쟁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자유 경쟁 체제 시장입니다. 그래서 complex generic이라고 하는 건 한마디로 말해서 이제 generic 숫자가 적은 것이고요. Generic 숫자가 적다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기술적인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좀 높은 약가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저는 한국의 제약회사들이 이러한 complex generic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 기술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미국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미국에서 우리가 미국의 시장 조사, 미국의 허가, 그 다음에 판매 할 수 있는 그런 후보자들을 다 저희가 선정을 해서 지금 같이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첫 번째 프로젝트로 지금 우리가 인도의 complex generic, 또 미국의 complex generic, 또 한국의 complex generic 이런 식으로 지금 combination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비전은 한국 제약회사들이 미국에 충분히 진출할 수 있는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이제 경험이 많이 없고 또 미국 시장의 그 인허가 과정을 좀 넘는 것을 좀 어려워하는 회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런 곳에서 브릿지 역할을 하면서 장기적으로 저는 한국에서 많은 complex generic 후보 물질들을 발굴해서 그것을 계약을 하고 그 회사들과 동반해서 저희가 미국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그런 파이프라인을 주기적으로 계속 만들어 나갈 그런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뭐 아시다시피 미국의 시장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다만 굉장히 까다롭고 그 까다로움을 저희가 좀 bridging하고, 예, 그게 저희 complex generic 사업의 비전입니다.
지금 첫 번째 파이프라인은 이미 진행 중이신 거죠? Complex generic에.
네, 지금 벌써 저희 파이프라인에 지금 7개 정도의 이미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고요. 첫 번째로 내년 초에 허가 신청이 들어가는 게 두 가지 품목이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한국의 펜믹스라고 하는 회사에 수가마덱스라고 하는 그 전신 마취 보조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인도의 에티코라고 하는 회사하고 같이 개발하고 있는 그 칼시토닌 salmon이라고 하는 그 중증 골다공증 치료 주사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첫 번째 우리 complex generic으로 내년 1, 4분기 정도의 허가 신청이 들어갈 예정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회사의 이야기 이외에 대표님께 항상 여쭤보게 되는 피해갈 수 없는 질문들이 있는데요. 우리 그 유튜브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은 대표님의 개인적인 모습도 매우 궁금해하기 때문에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은 좀 쉬운 거. 네. 회사 이제 퇴근하시고 나면 대표님이 회사 바깥에서는 어떤 취미나 어떤 개인적인 관심사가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주로 어떤 취미나 활동이나 어떤 관심을 주로 많이 갖고 계세요?
저는 이제 취미가 뭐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유튜브 보는 거고요. 다른 하나는 이제 한국의 저기 그 유명한 그 맛집, 베이커리, 예, 이런 데 찾아다니는 겁니다.
오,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첫째는 이제 유튜브라고 하는 게 되게 재밌는 게 이제 제가 역사에 관심이 많은데, 역사에 관련된 재밌는 유튜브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아서요. 예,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laughs> 저는 오히려 역사에 대한 그 스토리를 보는 게 이제 취미 활동 중에 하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저희 와이프가 미국에서 오랫동안 또 그 베이커리 쪽에서 일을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와이프의 영향을 받아서 한국에 이제 맛있는 맛집, 또 특별히 또 유명한 베이커리 이런 데를 또 맨날 찾아다닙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예, 이 다이어트에 항상 실패를 <laughs> 하고 있는데요, 지금.
네.
하지만 제가 굉장히 재밌다고 느낀 게, 제가 한국에 사실 미국에서 24년 동안 살다가 제가 2년 전에, 2022년 여름, 정확히 2년 전에 와이프하고 저하고 둘이서 이제 한국에 완전히 영구 귀국을 했거든요.
예, 그래서 둘이서, 둘만의 그런 오붓한 시간을, 제가 이제 서울에 이제 강남에 웬만한 베이커리는 다 안다. 이렇게 2년 동안 하도 열심히 다녀서. <laughs> 예, 그래서 취미 활동 그렇게 두 가지입니다.
베이커리 그 중에서 공개해서 또 우리 시청자분들께 말씀해 주실 만한 베이커리 하나만 소개해 주시죠.
아, 그래요? 뭐, 저는 이렇게 트렌디한 거 말고요.
네.
정말 좀 실력이 좋다라고 느낀 거는 그 루엘드 파리라고 있습니다. 예, 그게 아마 저기 남부터미널 앞에 있습니다.
아, 네.
여기 교대.
아, 네, 네.
예, 거기 있는 루엘드 파리.
루엘드 파리.
예, 근데 굉장히 실력이 좋다고 제가 정말 느끼고 다양한 빵을 가지고 있어서 제가 진짜 인정하는 곳이고요.
루엘. 네.
두 번째는 이제 여기 석촌호수 쪽에 진저베어라고 있습니다.
네. 진짜.
진저베어.
진짜.
예, 거기는 파이 전문점인데요. 예, 고기 파이와 디저트 파이가 아주 너무너무 끝내줍니다.
네. 아, 요 대목은 굉장히 득템인데요. 우리 이 대표님 회사 얘기만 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베이커리 얘기까지.
뭐 베이커리 이제 전문가입니다. <laughs>
궁금할 때 여쭤봐야 되겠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대표님도 이제 그 친구들이 이제 오래된 친구들이 많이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대표님들의 친구들은 대표님에게 뭐라고 할까, 뭐라고 부를까, 가장 자주 하는 말이 뭘까? 제 친구들은 저한테 뭐라고 부르는지 막 잘 압니다. 여기서 말씀드리기 힘든. <laughs> 혹시 공개해 주실 만한 그런 대표님의 친구들이 대표님에게 하는 말 있을까요?
친구들은 이제 저한테 이제 항상 하는 말이 이제 제가 사실은 제가 같이 공부했던 친구들이나 이런 사람들 중에서 사업을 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항상 이제 저희 친구들은 어떻게 그렇게 그 사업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냐. 예. 그리고 어떻게 이렇게 배포가 크냐. 그런 차원에서 이제 저한테 이제 거의 왕서방이다. 어? 왜냐면 배포가 크다. 예. 그래서 뭐 그게 뭐 약간 욕 같기도 하고 칭찬 같기도 한데요.
아, 칭찬처럼 들립니다.
예. 약간 뭐 중국을 비하하는 건 아닌데요. 하여튼 뭐 왕서방이라는 별명으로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좀 약간 배포가 좀 큰 것 같고요. 다만 단점으로도 보자면 이제 너무 사업을 좋아한다. <laughs> 예. 그래서 안정적인 수입이 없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컨설팅 사업을 할 때도 항상 이제 딜이 되면 또 큰 돈이 들어왔다가 또 한동안 딜이 안 되면 돈이 안 들어오고 이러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예, 그래서 항상 이제 수입의 등락이 많았고요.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근데 저는 이제 제 친구들이 항상 그렇게 저에게 이렇게 항상 그렇게 좀 배포가 큰데 좀 때로는 무모하다라는 의미에서 아마 왕서방이라고 <laughs> 예, 저한테 그렇게 별명을 붙여준 것 같습니다.
사업하는 친구가 대표님밖에 없다는 걸 다른 분들은 다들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분들이
다른 친구들은 다 회사 다니죠. 예, 그래서 특별히 이제 회사 다니면서 안정적인 직장, 예, 이걸 추구하는 친구들이 다 대부분이고요. 사업하는 친구는 저밖에 없습니다. 예.
배포가 크시니까 앞으로 더 아보메드를 더 크게 발전시키리라고 믿습니다. 네. 이제 마무리할 때가 돼가는 것 같은데요. 혹시 대표님 우리 유튜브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께 회사 지금까지 하고 싶으셨던 얘기나 한마디 마무리 이벤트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미국에서 오랫동안 바이오 컨설팅 사업을 했고요. 또 한국에서 하면서 저는 한국의 바이오 산업에 상당히 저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요즘 이제 한국 바이오 산업이 조금 침체기긴 한데요. 그래도 그동안 많은 인력들이 바이오 산업에 들어왔고, 또 많은 자본이 투자됐고, 또 많은 그 실패와 또 배움의 과정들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의 모든 산업들이 이제 거의 세계 정상급으로 이제 인정을 받고 있는데, 바이오는 다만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뿐이지, 저는 한국에 굉장히 큰 그 잠재력이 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습니다. 인력적으로 봐도 그렇고요. 이제는 이제 수준도 많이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앞으로 미래는 바이오에 다시 올 것이다. 저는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